휴대용 충전기를 찾고 계신가요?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만은 작고 가벼운 미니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여행이나 출장이 많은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 고속 유선 충전과 무선 충전 모두 지원하며 동시에 여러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잔량 표시와 과충전 방지 기능으로 안전성을 높였으며 맥세이프 젠더와 다양한 포트, 유에스비 삼 점 일, 타입씨를 갖추어 호환성이 뛰어납니다. 사용자들은 충전 속도와 안정성에 매우 만족하며 충전이 빠르고 잘 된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작지만 강력한 이 제품으로 언제든지 걱정 없이 스마트 기기를 유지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